차박한 곳 아래 해안길이 있길래 한번 오늘은 걸어보려고요. 텐트가 엄청 많이 쳐져 있네. 야, 씨. 아는 사람들은 또 다 아나보다. 길은 없는데. 와, 완전 좋은데. 여기는 자갈로 돼 있어서 모래사장하고는 또 다른 느낌인데. 중간중간 바위도 있고. 오른쪽 길에는 소나무가 있고 왼쪽에는 바위 사이로 파도가 치고 완전 멋있네. 또 일광하고 임랑해수욕장은 또 다른 느낌인데. 앞에는 바다가 있고 길 건너에는 소나무 숲이 있어가지고 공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. 머리가 막 엄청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. 저 끝이 경치가 죽일 것 같은데. 오, 야, 씨. 여기 경치 죽이네. 사람들이 거의 모르겠는데 여기? 야, 가슴이 뻥 뚫린다. 너무 아름답다. 바다 멍 좀 때리다 가야겠어. 몇 분 안 걸어왔는데 더는 못 가나 보다. 여기가 끝인가 봐요. 더는 길이 없어. 아, 사람이 없어서 좋네. 힐링되고.
하얗게 부서지는 파도에 떨어지는 눈물 감추려 해. 바람에 들리는 네 목소리 아직도 날 원망하네. 끝이 없는 저 수평선 뒤에 우리의 시간이 멈춘 듯 파도는 기억을 삼키고 나는 멍하니 서 있어. 파도야, 내 슬픔을 덮어줘. 태양아, 이 어둠을 지워줘. 가시 같은 내 영혼에 그녀가 찾아와 쉴 수 있게.